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3년. 분리적 재활용할 수 있는 거를 쓰레기 봉투에다 집어쳐놔가지고 우리가 또 다 분리해야 되고, 그러니까 자기들이 해야 될 걸, 그리고 경비가 워낙 이게 분리수거 경비가 하는 일이 아니야. 주민들이 하게끔 돼 있는 거야.
쓰레기는 뭐 나뿐만 아니라 모두가 불편한 게 쓰레기인 거고, 저희 발안 만세시장의 메인 도로에 쓰레기가 넘쳐나서 이렇게 걸을 수가 없을 정도로, 그래서 사람들이 인도가 아닌 차도로 다녔었거든요.
네.
거기를 마을 주민들이 이제 벽화 그리고 맥문동 심고 인도도 새로 행정에서 깔아주고 하면서 깨끗한 거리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쓰레기는 계속 이어져 있었어요. 근데 그곳에 쓰레기가 없어지게 된 계기가 그 땅 주인이 더 이상은 못 참겠다. CCTV를 달으셨어요. 그래서 CCTV를 달고 나니까 거기에 깨끗이 없어졌어요.
네.
저희가 플라스틱에 상표 같은 거나 제거하는 게 있어요, 라벨이. 근데 저희가 해도 잘 안 뜯어지는 부분들이 많고 일일이 물건을 버릴 때마다 칼로 뜯어야 되는 게 너무 불편해요. 더 상표를 아예 없애서 플라스틱 제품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 플라스틱이나 다른 분리수거가 공부를 저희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좀 비양심적으로 쓰레기 버리시는 분들이 있어서 악취도 많이 나고 좀 그런 문제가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분리수거도 마찬가지로 분리수거를 제대로 안 하고 버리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서, 이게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끼리 뭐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고차 뭐 깡통은 깡통끼리 이렇게. 근데 막 섞여 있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저걸 내가 이렇게 일일이 주술 수도 없고 <laughs> 막 갈등이 맨날 생겨요, 그거 볼 때마다. 그래서 교육이 저는 좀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근데 특히나 시골 마을은 진짜 분리수거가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냥 막 버리고 태우고 아직 여전히. 근데 그런 게 너무 많아서 찾아가는 그런 이제 뭐 쓰레기 교육, 분리수거 교육 이런 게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원래 그런 역할을 좀 에코센터에서 했는데 에코센터가 지금 내부 문제 때문에 문을 안 열잖아요. 그래서 빨리 문제가 풀려갖고 <laughs> 에코센터가 자기 역할을 좀 제대로 해서 분리수거라든지 자원순환이라든지 이런 교육들이 좀 이루어져서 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생활 폐기물이 수집부터 소각에 이르기까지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런 과정에서 주민분들이 많이 우려를 하는 부분들이 있으시고, 혐오시설이라는 이미지가 강하게 있는 게 소각시설의 현 주소입니다. 편견이 있는 부분들이 사실 있습니다. 제일 많은 민원은 아무래도 악취 민원들이 좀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 소각장 굴뚝이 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 굴뚝에서 나오는 배출가스를 주민분들이 볼 수 있는데, 보셨을 때 저게 좀 까맣게 나오는 거 아니냐, 아니면 하얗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좀 이런 의견들이 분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 폐기물이 수집 운반 차량에 이동을 할 때 악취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겪을 수 있는 불편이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요. 대기 오염물질 같은 경우는 저희가 폐기물을 소각해서 그냥 여과 없이 바로 배출하는 것이 아니라 연소 공정을 거친 후에 열회수도 하고, 그 이후에는 대기오염 방지 시설을 통해서 연소가스 처리를 해서 저희가 시설에서 준수해야 되는 허가 배출 기준 이내로 배출할 수 있도록 항상 그렇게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기준을 초과하게 되면 어떻게 하냐라는 우려들도 있으신데, 기준을 초과하면 그것도 법령에 규정되어 있는 바에 따라서 저희가 이 시설을 운영할 수가 없게 됩니다. 수증기 증기 형태로 배출을 하다 보니까 외기 온도가 이제 가을철, 겨울철처럼 좀 차가워지고 온도가 떨어지면은 차가운 공기를 만나서 더 하얗게 좀 뭉게구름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하절기 여름이나 햇볕이 쨍쨍한 청명한 날씨에서는 오히려 지금 소각장을 운영을 하고 있나 싶을 정도로 가스가 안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화성시가 이제 인구가 이렇게 급격하게 늘어날 줄 몰랐던 거예요.
예,
실상 뭐 40만 명인지 이렇게 예상하고서는 생활 폐기물 처리 용량이 하루에 1일 20톤인가 처리 용량을 하가되는 그걸 만든 걸 거예요. 이게 아마 그렇게 들었는데 인구가 너무 갑자기 늘어나다 보니까 와도 선별 제대 못하고 뭐 예산도 그렇고 시설도 그 정도만 처리하게 돼 있었으니까 대충대충 넘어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냥 다 선별도 못하고 그냥 쓰레기로 내가 나가고. 청정원리 권역이 화성시랑 뭐 용인 일부, 뭐 평택 이런 쪽이잖아요.
예, 그렇죠.
안성. 그러니까 뭐 안양, 안산, 수원, 뭐 군포 이런 데서는 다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어,
공장 이런 걸 더 안 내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내려오니까 폐기물 업체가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어, 그렇죠.
그게 당연한 거죠. 그다음에 그쪽에서는 인허가 안 나니까 폐기물 쪽은 더군다나 공장이 많이 나오면 배출 많이 되면은 뭐 주파수가 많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사람이 많이 살면 화장실이 많이 생기는 것처럼.